밥은 어떻게 드십니까? 밥은? 예, 벌써 드셨잖아요. 식당? 음. 아니, 그 근무자가 많아요. 거기가. 예. 가- <gasps> 엄청 크네. 음. 아, 아, 그래도 올해 뭐 사, 오 년 정도 근무하셨으니까 완고겠네요. 그죠? 와, 어, 완고잖아, 완고. 아니? 아니, 사, 오 년 정도 근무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. 그쪽 계통 일이. 그러니까 그쪽 일이 쉬운 건 아니더라고.
안전운전을 시작합니다.
그게.
성님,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음. 특수인가요? 특수는 아니고 그냥 일반? 일반 경비예요?
맹심 없어.
특수.
교통사고 하역나는 디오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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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, 예. 그렇죠. 음, 야, 아, 음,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도름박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 낙하지 마라. 꼬딱꼬딱 천천히 갑서.
아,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, 아, 어. <coughs> 생각보다 그게 또 그러네요. 그죠?
약 삼백 미터 앞 송파 아이씨에서 판교, 성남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, 응, 응, 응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아, 아니 그게 그게 얘기 들어보니까 연구소나 이런 데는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이제 안 나가면은 막 그 임금이 반으로 줄어들고 막 그런다며요. 그, 아, 최저까지는 안 돼갔구나. 아, 아, 그러니까 나이가 그 근무를 했어도 그래서 과장이나 부장 예를 들어서 과장이나 부장으로 있고 무슨 뭐 책임연구원 이렇게 있다가 나이가 되면은 이제 나가야 하잖아요. 그죠? 이게 저 근데 다, 아, 아, 계약직으로 계속 근데 음, 음, 음. 그, 그렇지. 송파.